이처럼 한국 문학에서도 특히 한강의 채식주의자처럼 여성 작가들의 작품에서는요, 불안이 종종 어떤 몸을 통해서, 침묵이라는 걸 통해서 어, 또는 식욕, 꿈 이런 거를 통해서 표현되기도 하는데요. 이는 단순한 어떤 상징이 아니라는 거죠. 불안이라는 감정이 현실에서 얼마나 다양한 방식으로 표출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예이기도 합니다. 우리 문학은 원래 오랫동안 이 분단이라는, 가난이라는 어떤 급성장하는 이 과정에서 또는 여성의 억압, 여성의 그 숨은 고통, 고뇌 이런 것 같은 주제를 또는 어 많은 다자녀 안에서 누군가는 통제되고 누군가는 숨은 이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야 하는 이런 것들을 다뤄 있고요. 그 안에서 불안은 언제나 존재해 있었어요. 그렇지만 다 표출하지 못했죠. 그쵸? 근데 최근의 문학은 단순한 외부 요인에 의해서가 아니라, 외부 요인에 의한 불안이 아니라 내 존재론적 불안, 관계 속의 불안 또는 자아 정체성에 대한 불안, 이런 것들로 점점 점점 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. 불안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쉽게 소외될 수 있는지, 그리고 불안이 결국은 자기 존재를 증명하는 마지막 저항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에서 정체성의 위기, 불안 이런 것들이 내 존재를 존재의 저항이라고 저는 봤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한국 문학의 그 불안들이 관계나 또는 몸, 침묵, 억압 또는 자아소외 이런 것들을 많이 많이 지금 표현하고 이런 한국 문학에서 찾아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. 불안은 현대사회에서 정상과 비정상과의 구분하는 도구로 지금 표현되고 문학 작품들 속에서도 볼 수 있죠. 결국 우리 문학은 불안을 정치적, 사회적 이제 또는 정서적인 감정들 이런 교차점에서 바라보면서 그것을 독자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우리는 풀어내고 있다는 겁니다. 결국 한강 작가의 수상은 단순히 우리의 문학, 쾌거가 아니라 우리 안에 숨어 있었던 감정, 바로 그 불안을 세계와 함께 할 수 있는, 이런 말할 수 있는, 어떤 표현할 수 있는 순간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